안녕하세요, 포세븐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다 보니까 야구가 없습니다. 물론 오늘 한 경기가 있긴 합니다. 그 프리뷰는 나중에 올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어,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리그가 막이 내렸는데 오늘 한번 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봉도사님, 음, 이번 십구 이십 시즌 프리미어리그 어떻게 됐는지 간단하게 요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결국 막을 내렸습니다. 우승팀은 삼십 년 만에 잉글랜드 일부 리그 우승을 차지한 리버풀입니다. 기대했던 승점 신기록 기록은 세우지 못했지만 이 위 맨시티를 십팔 점 차 차로 따돌리고 결국 우승을 차지했네요. 챔피언스 리그 진출 확정팀은 리버풀, 이 위 맨시티, 삼 위 맨유, 사 위 첼시로 확정이 되었고, 유로파 진출팀은 오 위 레스터시티와 육 위 토트넘은 확정이며 칠 위 울버햄튼은 첼시와 아스날의 에프에이컵 결과에 따라 진출이냐 탈락이냐가 결정될 것 같네요. 프리미어리그의 올 시즌 득점왕은 스물세 골을 기록한 제이미 바디가 차지했으며 도움왕은 김덕배로 알려져 있는 케빈, 데, 케빈 데브라이너가 차지했습니다. 스무 개의 도움을 기록했는데요. 한 시즌 스무 개의 도움은 기존 프리미어리그 역사에서 가장 많았던 티에리 앙리의 이십 어시스트와 동일한 기록이었기에 더 대단함을 느끼게 되네요.
아, 그리고 올해 손흥민 선수의 기록은 어느 정도 활약을 했나요?
네, 올 시즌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만 열한 골로 득점 랭킹 공동 십팔 위에 올랐으며 도움은 십 도움으로 도움 랭킹 공동 사 위로 마쳤습니다. 아시아 선수로는 역대 처음으로 열 개의 골과 열 개의 도움을 달성한 십, 십 클럽에 가입하였으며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종합 기록은 십팔 골 십이 도움으로 개인 통산 최초로 삼십 개의 공격 포인트를 달성했다는 점도 눈에 띄는 기록이네요.
아, 네, 그렇군요. 자, 지금 음, 올해 뭐 맨시티, 리버풀, 맨유, 첼시, 레스터, 토트넘 뭐 이 여섯 개의 팀이 어, 유럽, 유럽 대항전에 진출했다는 것을 알려주셨고, 그리고 득점왕, 도움왕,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기록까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빠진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 시즌 강등팀은 십팔 위 본머스, 십구 위 왓포드, 그리고 이십 위 노리치 시티가 강등이 확정되었습니다. 아, 어제 그 왓포드 경기를 보는데, 아, 진짜 아스날 골문을 그렇게 들이치는데, 예, 결국 한 골을 못 넣어서, 예, 강등이 되고 말았습니다. 자, 아스날이 좀 잔인해 보이기도 했습니다, 어제 경기는. 자, 그리고 반면에 이제 승격한 팀도 있겠죠. 강등한 팀이 있기 때문에 승격한 팀은, 음, 리즈 유나이티드가 확정되었습니다. 리즈 유나이티드는 워낙 그 유명한 팀이기 때문에 어, 내년 시즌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. 특히 맨유와의 장미, 장미 전쟁이 더욱 기대가 되는, 어, 매치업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승격팀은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이 있고요. 이제 그 포스트 시즌을 통해서 한 팀이 더 올라오게 되는데, 포스트 시즌은 스완지 시티 대 브렌트포드, 그리고 카디프 시티 대 풀럼, 이렇게 네 팀이 어, 토너먼트전을 통해서 한 팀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시즌은 구월 십이일에 개막을 하기 때문에 뭐 팔월에 열리는 챔스나 유로파의 잔여 경기를 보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최종 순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위 노리치 시티, 십구 위 왓포드, 십팔 위 본머스, 십칠 위 아스톤빌라, 십육 위 웨스트햄, 십오 위 브라이튼, 십사 위 크리스탈 팰리스, 십삼 위 뉴캐슬, 십이 위 에버튼, 십일 위 사우스햄튼, 십 위 번리, 구 위 셰필드 유나이티드, 팔 위 아스날, 칠 위 울버햄튼, 육 위 토트넘, 오 위 레스터 시티, 사 위 첼시, 삼 위 맨유, 이 위 맨체스터 시티, 일 위 리버풀이 최종 순위가 되었습니다. 자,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, 어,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